자, 이번 시간에 하게 될 내용은 저번에 우리 굽은 등 교정 운동이란 걸 했었는데 그게 이제 연속적으로 또 굽은 등에 좋은 그런 운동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굽은 등은 우리 등이 굽은 상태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가슴 쪽에 근육이 많이 뭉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가슴 쪽을 풀어주고 그 다음에 등 쪽에 있는 근육을 강화시키는 게 순서가 맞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가슴 쪽에 대흉근이든 소흉근이든 이런 가슴 쪽 근육이 있습니다. 이 근육을 먼저 이완시키는 운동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우리 이완시킬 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 방법이 스트레칭이 있습니다. 근데 스트레칭 단점이 뭐냐면 수동적으로 그냥 늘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 근조직은 수동적으로 많이 일방적으로 그냥 늘려버리면 다시 회귀하려는, 다시 원상태로 되려는 성질이 강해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수동적으로 늘리는 게 아니고 이걸 근수축을 이용해서 천천히 늘리면서 이완시키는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그걸 전문적인 용어로 원심성 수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근육이 수축하면서 점점 늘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되려면은 환자가 능동적으로 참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치료사나 아니면 체중을 이용해서 수동적으로 일방적으로 늘리는 게 아니고 근수축을 이용해서 수축하면서 점점 늘어나는 그런 원심성 운동을 한번 하면서 가슴 쪽 근육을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환자가 참여하고 능동적으로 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뇌가 인지를 하게 돼요, 몸을. 그러면 다시 원위치로 돌아가려는 성질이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걸 우리는 brain re-education이라고 하거든요. 뇌 재교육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스트레칭을 일반적으로 그냥 일반적인 스트레칭을 수동적으로 해버리면 지나고 나서 빨리 원위치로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근수축을 이용해서 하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폼롤러와 또 아령을 이용해서 해보겠습니다. 환자분 먼저 여기 바른 하늘을 보고 이렇게 누워 보실게요. 이 끝에 폼롤러 끝에 앉으시면 됩니다. 환자분은 좀 더 밑으로 내려볼까요? 더 최대한 밑으로 내려 보실게요. 자, 이 상태에서 척추 극돌기 라인 그대로 누우십니다. 조금 더 밑으로 내려오시고 엉덩이를 최대한 끝에 맞추셔야 머리까지 안정적으로 이렇게 받쳐줄 수 있어요. 자, 이 상태를 유지하시고 이게 1kg 정도 됩니다. 환자의 그 상태에 따라서 키로수는 조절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잡고 먼저 환자보고 교육을 해줍니다. 자, 올릴 때는 빠르게 올리면서 앞으로 나란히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좀 약간 모아 주십니다. 그리고 내릴 때는 반대로 천천히, 최대한 천천히 팔꿈치를 약간 굽혀 주시고 최대한 가슴을 편다 생각하시고 팔꿈치를 바닥 쪽으로 접촉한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천천히 버티면서 이 아령의 무게를 버티면서 내리십니다. 당기시죠?
네.
자, 올릴 때는 빠르게 쭉 올리시고 모은 상태에서 내릴 때는 팔꿈치 굽힌 상태에서 점점 팔꿈치가 바닥 쪽으로 이 무게를 버티면서 손은 이렇게 돌아가면 안 됩니다. 마주 보게끔 천천히. 이때 내려가는 속도는 이 바닥까지 갈 동안 10초 정도가 될 수 있도록 합니다. 올릴 때는 빠르게 쭉 모아주시고 버티면서 천천히 팔꿈치 굽혀주시고 팔꿈치를 바닥 쪽으로 접촉한다는 생각으로 다시 올리시고 좋습니다. 내릴 때 버티면서 이 아령 무게를 버티면서 내리는 게 이 가슴 쪽 근육의 원심성 수축이 됩니다. 그리고 원심성 수축은 이 저항을 무게를 버티면서 점점 늘어나는 게 원심성 수축입니다. 그래서 이 근육이 활성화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패시브적인 수동적인 운동이 아니라 환자가 참여하는 능동적인 운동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10회씩 3세트를 적용하시면 됩니다. 늘어난 거 느끼시죠?
네.
한 번만 더 해보실게요. 자, 버티면서 아령 무게를 버티면서 이 무게는 환자에 따라서 2kg, 3kg 이렇게 증가하시면 됩니다. 이때 가슴을 쫙 편다는 생각으로 버티면서 멘트는 버티면서 천천히 팔을 내리고 가슴을 펴준다는 겁니다. 바로 이게 가슴 쪽을 늘릴 수 있는 또 원위치 되는 걸 최대한 줄일 수 있는 원심성 운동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